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할머니, 깝숙이 왔어요.
아유, 언제 왔어? 아니, 나 이거 보느라고 온지도 몰라.
뭐야, 할머니 DMB 봐요?
응? DMB가 뭐요?
아, 그것도 몰라. 옛날 사람.
몰라. 나 완전 몰라. 뭐요? 이 넷플릭스.
네, 넷플릭스요?
넷플릭스.
할머니 그거 어떻게 알아요?
몰라. 그냥 요즘에 이거 본다대.
우와, 미드!
미드 시즌 2.
우와, 시즌2! 우와!
1은 다 봤어.
우와! 근데 할머니 와이파이도 안 터지잖아요.
와이파이가 또 뭐요? 아유, 난 몰라. 요즘 애들이 뭐 몰라.
완전 옛날 사람.
여기는 5기가 터져.
5기가!
응, 달았어 얼마 전에.
5G, 우와!
빨리 되더라고.
오진다.
뭐? 오지에서 왔다고?
아!
이게 뭔 소리야?
아, 요즘 애들이 쓰는 거예요, 오진다.
몰라. 몰라, 요즘 애들 몰라 나는. 응, 이 남자 주인공 마이크거든.
오, 마이크.
잘생겼어.
오, 잘생겼다.
아주 지린다고. 응, 지려버려.
지린다! 오! 아, 아닙니다, 난. 아닙니다.
나와 이거. 응? 조카도 왔는데 막 막혀가지고 그냥 개맛있네가 나 죽겠어. 개맛있네.
엄마 나도 이제 30대라고.
30대 찌린내가 나야. 찌린내 옷에서 그냥 안 돼.
어?
깝수가 삼촌이랑 좀 놀아.
아, 삼촌
깝수 안녕?
아유 그냥 지겨워 죽겠어 그냥.
왔어. 나 여기 앉아.
앉아도 돼?
여기 삼촌 집이잖아.
아, 우리 집이지?
삼촌 닭똥 먹었어?
닭똥은 3,300만 원짜리 향수 쓰잖아.
아, 잠깐만. 아, 닭똥 냄새. 아.
닭똥이야. 요즘 배구는 잘 돼가고?
뭐 열심히는 하고 있어.
야, 뭐 열심히 해. 지금 추석 때 여기 와 있는데 삼촌 때는 추석 설날도 없었어. 맨날 연습했지. 삼촌 또 태권도 아니야.
아, 태권도 알았어, 삼촌. 열심히 할게.
그래, 열심히 하고.
아, 그 뭐냐. 요즘 연애는 잘 돼가, 연애? 연애?
연애 또 삼촌이 또 연애 박사지.
연애 어떻게 하는 거야, 연애?
자, 잘 들어. 내 말만 들으면 이제 깝숙이도 남자친구 100명 있어.
100명.
그렇지. 남자가 있어. 여자가 있어. 그러면 서로를 배려해야 돼. 한 명만 배려하면 안 되고 내가 배려를 하면 얘도 배려를 해야 돼.
근데 삼촌.
응.
근데 이게 무슨 배려냐고, 이게 무슨 배려냐고, 이게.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할머니 오래 사셔야 돼요.
아유, 우리 깝숙이가 다 컸네 그래. 아유, 내가 그냥 받을 수가 없지.
아, 아니, 할머니 괜찮아.
아유,
아, 괜찮아. 괜찮아. 할머니 쌈짓돈 꺼내는 거예요?
아유 없어. 나는 그런 거 몰라. 뭐 싼지도 없어.
나 괜찮은데, 진짜 할머니.
그런 거 없어. 없어. 몰라 나는.
돈이 없네. 왜 손에는 1,000만 원, 우리 손에는 100만 원.
아유,
호! 호!
야야야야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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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왜?
발차기 맛 좀 보려 빨리 가자. 엄마, 또 내가 우리 동네 마사지 왕이지로.
됐어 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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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엄마, 내가 해줄게. 엄마, 엄마, 엄마.
그래 그래, 내가 그냥 줄 수가 없지. 그래, 고마워가지고 내가.
아니, 가라고 그런 거.
이런 미련한 아유, 아유, 야! 그만 처먹어, 이게 뒤져, 뒤져. 그러다 뒤진다고 처먹다 뒤져.
엄마!
흘렸어, 흘렸어. 아유, 부럽네, 부럽네.
아, 막상 가니까 아쉽네.
아유, 깜짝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들고 가.
할머니! 할머니! 이게 다 뭐야?
아유, 왜 이게 좀 챙겼어, 집에 있는 거.
아, 뭐 이렇게 많이 챙겼어?
아유, 걱정하지 마. 다 필요 없는 것만 챙긴겨.
아, 할머니.
얼른 가.
설날에 또 올게요, 할머니.
아유, 얼른 가. 그래, 가. 아유, 필요 없는 거 챙긴 거니까 신경 쓰지 마. 무섭지? 내가 열어.
갈게.
아유, 조심히 가. 가, 깝숙아.
할머니, 안녕. 아, 뭐야. 필요 없는 것만 싸주신다더니 다 필요 있는 거잖아. 또 뭐를 싸주셨나 볼까? 삼촌 여기 왜 있어?
걱정하지 마. 다 필요 없는 것만 챙긴겨.
필요 없는 것만 챙긴겨.
깜수아, 나 때는 말이야, 깝수아. 깝수가 나 때는 말이야.